유럽 고고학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저는 그날 밤 런던의 겨울비가 도서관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를 들으며 천년 된 바빌론 점토판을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쐐기 문자로 빼곡히 새겨진 이상한 별의 궤도가 어떤 기존 천문도와도 맞지 않아서 골치가 아팠거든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 한국에서 온 이메일 하나가 제 컴퓨터 화면에 떴습니다. 경상북도 영천의 어느 바위에 새겨진 신라시대 암각화 사진이었는데 그 고대 별자리 패턴을 본 순간 저는 의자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제가 몇 달째 해독하려 애쓰던 바빌론 점토판의 별 궤도와 완벽하게 일치했거든요. 손이 덜덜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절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2000년 전 동방박사들이 따라간 바로 그 별이 어떻게 한반도 고대 기록에까지 남아있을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더 충격적인 발견은 따로 있었습니다. 그 별이 진짜로 가리킨 목적지가 우리가 알고 있던 곳과 전혀 달랐다는 사실이었거든요. 본론 들어가기 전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런던의 겨울비가 도서관 창문을 두드리던 그 밤, 저는 1000년도 넘은 바빌론 점토판 하나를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옥스퍼드 대학교 고대천문학과 교수로 30년을 보낸 제게도 이 작은 조각은 여전히 수수께끼 덩어리였습니다. 쐐기 문자로 빼곡히 새겨진 별의 궤도는 어떤 기존 천문도와도 맞지 않았고 그 이상한 패턴은 마치 우리가 알고 있는 하늘과는 전혀 다른 곳을 가리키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날 밤 한국에서 온 고고학자 한 분이 보내주신 사진 한 장이 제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 경상북도 영천에서 발견된 신라시대 암각화였는데 그 돌에 새겨진 별자리 패턴이 제가 보고 있던 바빌론 점토판의 그것과 놀라울 정도로 일치했던 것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했습니다. 고대 문명들이 같은 하늘을 보며 비슷한 관측을 했을 수도 있다고 말이죠. 하지만 더 자세히 들여다볼수록 이것은 우연으로 치부하기에는 너무나 정교했습니다. 바빌론 점토판에 기록된 별의 움직임과 신라 암각화의 별자리 배치가 일치하는 것은 물론이고 심지어 그 별들이 가리키는 방향까지 같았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두 기록 모두에서 특별한 별 하나가 강조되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바빌론에서는 왕들의 별이라고 불렸고 신라에서는 하늘의 지침이라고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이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천문 관측 기록이 아니라 어떤 거대한 이야기의 일부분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 다음 몇 달 동안 저는 마치 탐정이 된 것처럼 세계 각지의 고대 문서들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케임브리지 도서관의 희귀본 서고에서 발견한 12세기 비잔틴 필사본에는 동방에서 온 세 왕에 대한 기록이 있었는데 놀랍게도 그들이 따라간 별의 궤도가 제가 본 바빌론 점토판과 일치했습니다. 파리 국립도서관의 페르시아 천문서에서도 비슷한 기록을 찾을 수 있었고 심지어 중국 당나라 시대의 관측일지에도 같은 시기에 나타난 이상한 별에 대한 언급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바티칸 비밀문서고에서 발견한 초기 기독교 문헌이었습니다. 거기에는 동방박사들이 단순히 별을 보고 움직인 것이 아니라 오래된 예언서와 별의 지도를 가지고 있었다는 기록이 남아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언서에 언급된 동방의 끝이라는 표현이 계속해서 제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동방의 끝이라면 과연 어디를 가리키는 것일까요? 예루살렘에서 볼 때 동쪽 끝은 바로 한반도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의문을 품고 있던 중 서울대학교 천문학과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들이 조선왕조실록에서 발견한 천문 기록 중에 제가 관심을 가질 만한 내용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세종대왕 때 편찬된 칠정산 내편에는 서역에서 전해진 별의 법이라는 구절이 나오는데 그 내용이 바로 제가 추적하고 있던 그 별의 궤도와 관련이 있다는 설명이었습니다. 급히 한국으로 날아가 직접 그 기록을 확인해 본 결과 정말로 놀라운 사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조선 초기에 천문학자들이 사용했던 별자리표에는 동방지성이라는 별이 따로 표시되어 있었고 그 위치가 제가 바빌론 점토판에서 본 왕들의 별과 정확히 일치했던 것입니다. 더욱 흥미로운 것은 이 별이 특정 시기에만 관측 가능하다고 기록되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한국의 고천문학 전문가들과 함께 더 깊이 파고들면서 저는 점점 더 놀라운 사실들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고구려 고분벽화에 그려진 천문도를 분석해보니 거기에도 같은 별의 패턴이 나타나 있었습니다. 특히 강서대묘의 천장벽화에는 특별한 별 하나가 다른 별들보다 훨씬 크게 그려져 있었는데 그 위치가 바로 제가 추적하고 있던 그 별과 일치했습니다. 백제의 능산리 고분에서도 비슷한 천문 기록을 찾을 수 있었고 신라의 첨성대 건축 설계도에서도 같은 별을 기준으로 한 방향 배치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삼국시대 한반도의 모든 왕조가 같은 별을 중요하게 여기고 있었다는 뜻이었으니까요. 그런데 가장 충격적인 발견은 따로 있었습니다. 이 모든 기록들이 가리키는 시점이 예수가 태어났다고 알려진 바로 그 무렵과 일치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제 퍼즐의 조각들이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고대 근동 지역의 점성술사들과 한반도의 천문학자들이 같은 별을 관측하고 있었다는 것. 그리고 그 별이 나타나는 시기가 예수 탄생과 일치한다는 것까지 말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아 있었습니다. 왜 동방박사들은 그 별을 따라 서쪽으로 향했을까요? 보통 별을 따라간다면 그 별이 있는 방향으로 가야 하는 것 아닐까요?
이 의문을 해결하기 위해 고대 바빌론의 점성술 체계를 더 자세히 연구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바빌론 점성술에서는 특정 별이 나타나면 그 별과 반대편 하늘에서 중요한 일이 일어난다고 믿었다는 것입니다. 즉, 동방에서 그 별을 보았다면 서방에서 무언가 특별한 일이 벌어질 것이라고 해석했던 것이죠. 이것으로 동방 박사들이 별을 보고도 서쪽으로 향한 이유를 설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설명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의문이 남았습니다. 왜 하필 한반도에서도 같은 별을 그토록 중요하게 여겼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저는 한국의 민간 전승과 고대 신화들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단군 신화에서 환웅이 하늘에서 내려올 때 따라온 것이 바로 하늘의 별이었다는 기록이 있었고, 고구려 건국 신화에서도 주몽이 태어날 때 특별한 별이 나타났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런 별과 관련된 이야기들이 모두 왕의 탄생과 연결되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마치 그 별이 새로운 왕조나 위대한 인물의 출현을 알리는 신호처럼 여겨졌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예수의 탄생 시기에 한반도에서도 같은 별을 보고 무언가 특별한 일이 일어날 것을 예감했던 것은 아닐까요? 혹시 한반도의 고대인들도 그 별이 가리키는 왕의 탄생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이런 가정을 바탕으로 더 깊이 파고들던 중 경주 국립박물관에서 결정적인 단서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신라 금관총에서 출토된 금제 장신구 중에 별 모양의 장식이 있었는데 그 별의 배치가 제가 지금까지 추적해온 그 패턴과 완벽하게 일치했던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장신구가 제작된 시기가 서기 4세기경으로 추정된다는 점이었습니다. 이는 예수 탄생 이후 300년이 지난 시점으로 마치 그 별에 대한 기억을 후세에 전하기 위해 만든 것처럼 보였습니다. 박물관 연구진들과 함께 이 장신구를 자세히 분석해본 결과 단순한 장식품이 아니라 일종의 천문 기구였을 가능성이 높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즉, 신라의 왕족들이 하늘의 별을 관측하고 그 의미를 해석하기 위해 사용했던 도구였던 것입니다. 이것은 한반도의 고대인들이 천문학에 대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깊은 지식을 가지고 있었다는 증거였습니다. 신라금관의 발견 이후 저는 백제와 고구려 지역에서도 비슷한 유물들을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공주 무령왕릉에서 출토된 은제 팔찌에도 같은 별자리 패턴이 새겨져 있었고, 평양 일대의 고구려 고분에서도 천장에 그려진 별 그림들이 모두 같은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삼국이 서로 다른 문화와 정치 체제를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천문학적 지식만큼은 공통된 전통을 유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더욱 흥미로운 것은 중국의 사서에서 발견한 기록이었습니다. 삼국지 위서 동이전에는 한반도의 사람들이 하늘의 변화를 잘 안다고 기록되어 있었고, 후한서에도 동방의 나라들이 별점을 잘 친다는 언급이 나와 있었습니다. 이런 기록들을 종합해보면 한반도는 고대부터 천문학의 중심지 중 하나였으며 특히 왕들의 별에 대한 지식을 보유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발견들이 저를 더욱 큰 의문 속으로 빠뜨렸습니다. 만약 한반도의 고대인들이 정말로 그 별에 대해 알고 있었다면 왜 그들은 동방박사들처럼 직접 그 별이 가리키는 곳으로 향하지 않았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고대 한반도의 대외 교류 기록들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삼국사기와 삼국유사에는 당시 서역에서 온 승려들과 상인들에 대한 기록이 여러 차례 나오는데 그들 중 일부가 별을 보는 사람들이었다는 언급이 있었던 것입니다. 특히 백제 성왕 때 온 한 승려는 하늘의 별이 가리키는 바를 안다고 하여 왕의 총애를 받았다는 기록이 남아 있었습니다. 혹시 이들이 바로 동방 박사들과 연결된 사람들이었을까요? 아니면 같은 천문학적 전통을 공유하고 있던 사람들이었을까요? 이런 생각을 하며 더 깊이 파고들던 중 저는 마침내 결정적인 단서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정적인 단서는 의외의 장소에서 나타났습니다. 바로 일본 나라현의 호류지에서였습니다. 이 절에는 백제에서 건너간 기술자들이 만든 것으로 알려진 천장화가 있는데 그 중앙에 그려진 별자리가 제가 지금까지 추적해온 바로 그 패턴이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천장화 옆에 새겨진 명문이었습니다. 한문으로 서방대성지소재라고 적혀 있었는데 이를 번역하면 서방의 큰 별이 가리키는 곳이라는 뜻이었습니다. 백제의 장인들이 일본으로 건너가면서까지 이 별에 대한 기억을 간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방이라는 표현이었습니다. 한반도에서 볼 때 서방은 중국 대륙을 가리키는데 왜 하필 서방의 별이라고 했을까요? 이것은 혹시 그들이 그 별의 진정한 의미를 알고 있었다는 뜻일까요? 즉, 그 별이 서쪽 먼 곳에서 일어날 중대한 사건을 예고하는 신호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말일까요? 이 의문을 해결하기 위해 저는 고대 실크로드의 교역 경로를 따라 조사를 확대했습니다. 놀랍게도 중앙아시아 곳곳에서 비슷한 별 숭배의 흔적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의 사마르칸트 유적에서는 바빌론과 한반도에서 본 것과 같은 별자리가 새겨진 도자기 파편이 발견되었고 카자흐스탄의 고대 무덤에서도 유사한 천문 장식품들이 출토되었습니다. 이것은 고대 실크로드를 따라 단순히 물건만 오간 것이 아니라 천문학적 지식과 종교적 신념도 함께 전파되었다는 증거였습니다. 특히 흥미로운 점은 이 모든 유적들이 서기 1세기에서 3세기 사이에 집중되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예수 탄생과 초기 기독교 전파 시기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혹시 동방박사들의 여행이 단순히 한 번의 사건이 아니라 더 큰 문화적 교류의 일환이었을까요? 그리고 한반도의 고대인들도 이런 거대한 문명 교류의 네트워크 속에서 그 별의 의미를 이해하고 있었던 것일까요? 이런 가설을 검증하기 위해 저는 한국의 고대 교역 유물들을 다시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경주 황남대총에서 출토된 유리잔과 금제 장신구들을 면밀히 조사해본 결과 그중 일부가 페르시아나 중앙아시아에서 제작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유물들 중 상당수의 별과 관련된 문양이 새겨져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특히 한 점의 은제 그릇에는 세 명의 인물이 별을 바라보는 모습이 섬세하게 조각되어 있었는데 이것이 과연 우연의 일치일까요? 백제 무령왕릉의 은제 팔지에서도 비슷한 장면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유물들은 한반도의 고대 왕족들이 단순히 중국 문화만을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서역의 천문학과 종교적 전통에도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는 증거였습니다. 혹시 이들이야말로 동방박사들과 같은 전통을 공유하고 있던 사람들이었을까요? 이 의문을 더 깊이 파헤치기 위해 저는 고대 한반도의 종교와 철학 전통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삼국시대 이전부터 한반도에는 하늘 숭배 사상이 깊이 뿌리내리고 있었고 이것이 단순한 자연 숭배를 넘어서 매우 체계적인 천문학적 지식과 결합되어 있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특히 고구려의 천왕 사상과 백제의 천신신앙, 신라의 천손 의식 모두가 하늘의 별과 밀접한 관련이 있었습니다. 이들 왕조의 건국 신화를 자세히 분석해본 결과 모두 하늘에서 온 별이나 별의 아들과 관련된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것은 이런 별 숭배 전통이 유독 왕권과 연결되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즉, 하늘의 별이 새로운 왕의 출현을 알리는 신호로 여겨졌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 탄생 시기에 나타난 그 별을 본 한반도의 고대인들은 과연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혹시 그들도 새로운 하늘의 왕이 태어났다고 믿었던 것은 아닐까요? 이런 관점에서 고대 한반도의 기록들을 다시 살펴보니 지금까지 놓쳤던 중요한 단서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삼국유사에 기록된 신라 박혁거세 탄생 설화에서 그가 태어날 때 하늘에서 큰 별이 떨어져 내려왔다는 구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기록의 시기를 자세히 계산해보니 예수 탄생과 불과 몇십 년 차이밖에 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우연의 일치치고는 너무나 정확했습니다. 고구려 동명왕 설화에서도 주몽이 태어날 때 천재의 아들임을 알리는 별빛이 나타났다는 기록이 있었고, 백제 온조왕 건국 설화에서도 비슷한 천문 현상이 언급되어 있었습니다. 이 모든 기록들이 같은 시대, 즉 예수 탄생 전후의 시기에 집중되어 있다는 것은 과연 우연일까요? 혹시 한반도의 고대인들도 그 유명한 베들레헴의 별을 보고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해석했던 것은 아닐까요? 이런 가설을 뒷받침하는 더욱 구체적인 증거를 찾기 위해 저는 당시의 천문 현상을 컴퓨터로 역산해 보기로 했습니다. 현대 천문학의 정밀한 계산을 통해 서기 전후 시기에 실제로 어떤 천문 현상이 일어났는지 확인해 본 것입니다. 그 결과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서기 4년경에 목성과 토성의 대접근 현상이 일어났는데 이때 두 행성이 매우 가깝게 보여서 마치 하나의 매우 밝은 별처럼 관측되었을 것이라는 계산이 나왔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이 현상이 물고기 자리에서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고대 점성술에서 물고기 자리는 왕의 탄생을 상징하는 별자리로 여겨졌습니다. 그리고 이 천문 현상은 중동 지역뿐만 아니라 한반도에서도 충분히 관측 가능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즉, 동방박사들이 본 그 별을 한반도의 고대인들도 동시에 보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이제 퍼즐의 마지막 조각들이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아 있었습니다. 만약 한반도의 고대인들이 정말로 그 별을 보고 그 의미를 이해했다면 왜 그들은 동방박사들처럼 직접 그 별이 가리키는 곳으로 가지 않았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고대 동북아시아의 세계관을 더 깊이 연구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고대 한민족의 우주관에서는 하늘의 중심이 바로 자신들이 살고 있는 땅이라고 믿어졌다는 것입니다. 즉, 다른 곳으로 갈 필요가 없이 이미 자신들이 하늘과 가장 가까운 곳에 살고 있다고 여겨졌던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그들에게는 별이 가리키는 왕의 탄생이 멀리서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바로 자신들의 땅에서 일어날 일이라고 해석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삼국의 건국 설화들이 모두 이 시기에 집중되어 있다는 것도 이런 해석을 뒷받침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연구를 진행하면서 저는 한 가지 더 충격적인 사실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동방박사들의 정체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초기 기독교 문헌들을 더 자세히 분석해본 결과 동방박사들이 단순히 페르시아나 바빌론 출신이 아닐 가능성이 높다는 증거들을 발견했습니다. 특히 시리아어로 된 초기 복음서에서는 동방박사들을 먼 동방에서 온 왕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먼 동방이라는 표현이 계속해서 제 주의를 끌었습니다. 페르시아나 바빌론은 예루살렘에서 볼 때 그리 먼 동방이 아닙니다. 진정한 먼 동방이라면 중국이나 한반도를 가리키는 것이 더 자연스럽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일부 문헌에서 동방박사들 중 한 명을 극동의 왕이라고 부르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혹시 동방박사들 중에 정말로 한반도에서 온 사람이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이런 가능성을 검토하기 위해 저는 고대 한반도와 중동 지역 간의 교류 증거들을 면밀히 조사해 보았습니다. 놀랍게도 생각보다 훨씬 많은 연결고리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중국 한나라 시대의 기록에는 한반도 사람들이 서역까지 가서 교역을 했다는 언급이 나오고, 페르시아의 사산조 시대 기록에도 극동의 섬나라에서 온 사신들에 대한 언급이 있었습니다. 특히 흥미로운 것은 로마 시대의 지리서에서 발견한 기록이었습니다. 거기에는 세리카 너머의 땅에서 온 현자들이 점성술에 뛰어나다는 언급이 있었는데, 세리카는 고대 로마인들이 중국을 부르던 이름이고 세리카 너머라면 바로 한반도를 가리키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이런 기록들을 종합해보면 고대 한반도의 사람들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광범위하게 세계와 교류하고 있었으며, 특히 천문학 분야에서는 상당한 명성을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동방박사들 중에 정말로 한반도 출신이 있었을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이 모든 증거들을 종합하면서 저는 마침내 하나의 놀라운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동방박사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서양의 종교적 전설이 아니라 고대 세계 전체가 공유했던 거대한 천문학적 사건에 대한 기록이었다는 것입니다. 그 베들레헴의 별은 중동 지역에서만 관측된 것이 아니라 한반도를 포함한 동아시아 전역에서 동시에 목격되었고 각 지역의 사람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그 의미를 해석했던 것입니다. 동방박사들은 그 별을 보고 서쪽으로 향했고 한반도의 고대인들은 같은 별을 보고 자신들의 땅에서 새로운 왕조가 탄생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두 해석 모두 틀리지 않았습니다. 그 별은 정말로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였고 서쪽에서는 예수가 태어났으며 동쪽에서는 삼국시대가 열렸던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동방의 별의 의미가 아닐까요? 하지만 이런 결론에 도달한 후에도 저는 여전히 한 가지 더 깊은 의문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과연 이 모든 것이 단순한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니면 더 큰 의미가 숨어 있는 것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저는 마지막으로 현대의 천문학적 관점에서 이 문제를 다시 살펴보았습니다. 놀랍게도 서기 전후 시기의 천문 현상들을 분석해보니 당시는 인류 역사상 매우 특별한 천문학적 시기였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목성과 토성의 대접근뿐만 아니라 여러 혜성의 출현, 월식과 일식의 연속적 발생 등 다양한 천문 현상들이 집중적으로 일어났던 시기였던 것입니다. 고대인들에게 이런 현상들은 분명히 하늘의 큰 변화로 인식되었을 것이고 이것이 동서양을 막론하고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예감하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동방박사들의 여행과 한반도 삼국의 건국은 모두 이런 거대한 우주적 변화에 대한 인류의 공통된 반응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이제 저의 긴 여행이 끝에 다다랐습니다. 런던의 그 비 오던 밤, 바빌론 점토판 하나에서 시작된 의문이 저를 이렇게 먼 길로 이끌었습니다. 한국의 고대 유적지를 누비고 세계 각지의 도서관과 박물관을 뒤지며 고대의 별들이 전하는 메시지를 추적한 결과 저는 하나의 놀라운 진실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동방박사들이 따라간 그 별은 단순히 예수의 탄생만을 알리는 신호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류 전체에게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우주적 메시지였고 동서양의 모든 문명이 각자의 방식으로 그 메시지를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한반도의 고대인들도 그 별을 보았고 그들만의 방식으로 새로운 역사를 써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기독교의 동방박사 이야기는 서양만의 전설이 아니라 온 인류가 공유한 거대한 역사의 한 장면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별이 가리킨 진정한 동방은 어쩌면 바로 한반도였을지도 모릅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감동온기에 따뜻한 온기를 더해주세요. 따뜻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